안녕하세요. 양덕열린한의원 윤동혁 원장입니다. 저희 한의원으로 환자분들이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고 필요한 경우 한약 처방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처방을 해드리면서 환자분들께서 한약을 먹는 동안 술은 마셔도 되는지 또는 주의할 사항이 있는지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한약을 복용하는 기간 동안 어떤 점을 피하는 것이 좋은지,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약 얼마나 보관할 수 있나요?
유통기한은 한약의 종류마다 다르지만 약 3개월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때 보관은 약이 상하지 않는다는 뜻이며 약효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날씨가 따뜻한 계절에는 냉장 보관을 권하며 평소에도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며 약효를 위해 가능한 한 달 이내에 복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원장님께서 안내한 복용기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약 어떻게 복용하나요?
기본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1일 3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어려울 경우 1일 2회씩 꾸준히 복용하도록 합니다. 처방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한약은 위장에 심한 부담을 주지 않아 식사와 관계없이 드실 수 있으며 주로 식후 30분이나 식사 사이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다이어트 약이나 신장과 관련된 한약은 식전에 복용하도록 하며 평소 위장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식후에 따뜻하게 데워서 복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한약 복용시 술 마셔도 되나요? 담배 피워도 되나요?
한약을 드시는 중에는 금주, 금연 하셔야 합니다. 음주 시 알코올 분해로 간의 피로도가 높아지는데 동시에 약을 복용하면 한약 유효 성분의 체내 흡수가 떨어질 수 있고 간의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음주를 피하기 어렵다면 소주는 한두 잔, 맥주는 반병, 와인은 한 잔 정도로 절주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흡연도 혈중 약물 농도가 떨어져 한약 효과가 감소되거나 다른 부작용의 우려가 있습니다. 가급적 술과 담배는 한약 복용 중에는 금하는 것을 권합니다.
한약 복용시 커피 마셔도 되나요?
커피는 모두가 꼭 끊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평소 몸이 무겁고 불필요한 수분이 많다면 커피 복용 후 몸을 가볍게 해주지만 수분이 부족하고 마르고 예민한 분이라면 속쓰림 또는 두근거림, 불면 등을 느끼기도 합니다.
평소 커피 복용에서 크게 불편함이 없었다면 하루 한 잔 정도는 무방합니다. 커피뿐 아니라 녹차나 카페인은 자율신경을 지나치게 흥분시키고 이뇨작용으로 한약의 유효 성분이 배출될 수 있으니 과한 복용은 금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약 복용시 고기 섭취는 가려해야 하나요?
본인 체질이나 처방에 따라 가려야 할 부분도 있지만 소화에 무리가 없는 정도의 고기 섭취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찬 성질의 음식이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에 찬 성질인 돼지고기는 한약의 흡수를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체질적으로 소음인이나 한성태음인의 경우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 돼지고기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열이 많은 소양인이나 열태음인의 경우 닭고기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질 관련 처방이 아니라면 체질에 크게 개의치 않으시고 섭취 후 설사나 소화에 부담이 없다면 육류를 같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한약 복용시 주의해야 하는 음식이 너무 많아요.
너무 짜고 매운 음식 등 위장에 자극을 주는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스크림이나 인스턴트 음식은 설사나 배탈 등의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며 기름진 음식과 밀가루 음식도 소화불량에 주의합니다. 이처럼 원활한 소화 흡수를 통해 약효를 높이기 위해서 음식을 가려서 섭취하도록 말씀드리나 너무 음식을 제약을 주는 것이 한약 복용의 벽으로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내용들은 절대 금기가 아니라 평소 소화의 불편함을 느끼는 음식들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조절하도록 생각하시면 한약 복용 시 부담감 없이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음식 외의 생활에서 주의할 부분이 있을까요?
한약 복용 시에는 되도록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과로 및 과도한 걱정을 피하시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에 무리가 없는 상태가 좋으니 식사는 가볍게 드시고 급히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복용 시에 가끔 한약 침전물이 있을 수 있으나 한약 추출물로서 안심하고 흔들어 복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복용 중 미리 설명하지 않은 증상이 있거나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한의원에 문의하셔서 원장님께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양약 복용 중인데 한약 먹어도 되나요?
일반 감기약은 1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종종 한약과 양약을 함께 먹으면 안 좋다는 얘기를 듣고 양약을 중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의 경우 꾸준한 생활관리가 중요하므로 임의로 약물을 중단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 복용 중인 양약을 확인하고 한약을 처방받거나 양약 복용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